Morning morning good morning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이 모닝의 말씀이 뭐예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 하늘에서 오신분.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 제자들은 세례 요한을 지금까지 열심히 따랐는데 새롭게 떠오르는 샛별 예수님 때문에 이제 세례 요한은 점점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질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제자들은 아마 굉장히 섭섭하고 상실감을 느꼈을 거예요. 그런 제자들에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얼마나 중요한 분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셔야 되는 주인공인 것을 얘기해 주면서 제자들을 달래고 설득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이 제자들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했는지 우리도 함께 들어보아요. 위로부터 오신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 분이다. 땅으로부터 온 사람은 땅에 속하며 땅의 일을 말한다. 그러나 하늘로부터 오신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신 분이다. 그분은 그가 보고 들었던 것을 증언하신다. 그러고 보니 예수님은 말씀에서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실 때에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하늘나라를 너희들에게 무엇으로 쉽게 얘기할까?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는 둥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해주셨죠. 그러나 아무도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분의 증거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이 참되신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한다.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해도 아, 무슨 소리야, 믿을 수 없어. 세상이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무슨 하늘나라, 생뚱맞네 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하지요. 그러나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이 참되신 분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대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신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에게 성령을 한없이 주셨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그의 손에 맡기셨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영생이 있지만 아들을 거역하는 사람은 생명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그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것이다. 사람들은 땅의 것을 말하는 사람의 이야기에 더 솔깃해서 듣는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것을 말하니 얼마나 믿음직스럽겠어요. 그렇지만 위로부터 오신 우리 예수님의 하늘나라 이야기를 들을 때에는 사람들이 듣지 않고 외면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얼마나 참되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된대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 이야기했나요? 일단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한없이 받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맡기신, 모든 권한을 가지신 그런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고 거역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대요. 이처럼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는 우리가 사모할 때 우리의 것이 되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의 사랑을 거절하면 예수님이 억지로 우리에게 줄 수 없어요. 억지로 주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이에요. 모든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이지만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까지 조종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죠. 우리를 로봇처럼 창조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로, 그분의 사랑을 느끼고 감동하는 그런 존재로 창조되어 있거든요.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은 진짜 원하세요. 우리는 수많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요. 그 관계 안에서 우리는 슬픔과 행복을 느끼죠. 우리가 그것을 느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그 원주 하나님은 얼마나 그 친밀한 관계를 사랑하시는 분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는 관심이 없이 땅의 것을 보면서 살아가요. 하지만 사람들은 원래 진노 가운데 있는 존재이거든요. 그 진노 가운데 있는 우리를 건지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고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당신의 모습을 따라서 창조하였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하셨거든요. 말씀에서. 그러면 우리 안의 마음속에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모두 있답니다. 우리 그 마음을 집중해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 소망을 바라보는 귀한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이 시간에는 주님과 내가 얼마나 친밀한지 묵상해 보길 바래요. 예수님의 사랑에 감동된 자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친구들 기도해 보세요. 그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거든요.
하나님 아버지, 멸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세요. 그리고 나의 마음이 주님과 친밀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세요. 내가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길 원해요.
엄마.
주님을 받아들이고 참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영생을 가진 자가 되기를 원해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닫게 하시고 감동을 주세요. 주님을 느끼고 주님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